돈 없어도 사회적 지위가 높지 않아도 존예 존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물론 돈 사회적 지위 엄청 중요합니다. 그런데 너무 뻔한 이야기라 오늘 안 할게요. 그걸 제외하면 이게 솔직히 거의 유일한 방법이에요. 제가 시키는 그대로만 따라하십시오. 그 비법은, 친구들 어서오고 안녕 서까남이야. 오늘은 평범해도 존예 존잘 만나는 법 말해볼게. 나 같은 경우 대학 시절부터 연애 상담을 정말 많이 해줬어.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형 누나들도 나한테 상담받고 싶어 하더라고. 이상하게 예전부터 나한테 그런 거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더라. 그런데 이 짓을 몇 년 해보니까 이상한 게 있더라고. 존예 존잘을 만나는 사람은 항상 존예 존잘만 만나더라. 그런데 존예 존잘은 만나고 싶다고 그냥 만나지는 게 아니잖아. 본인도 외모가 그 급이 되어야 할 거 아니야. 그게 아니면 우리가 피상적으로 생각하는 것처럼 돈이나 사회적 지위라도 높던가. 그런데 전혀 안 그래. 외려 연애 한번 해보는 게 소원이라는 모쏠보다 외모가 못한 경우인데도 존예녀만 만나는 사람도 봤어. 그래서 나도 궁금해져서 그런 사람들만 모아서 좀 분석을 했고 결국 한 가지 공통점을 찾았다 이 말이야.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본인에 대해 사람들이 갖는 이미지나 편견을 깰 수 있는 매력을 갖추고 있었어. 그리고 그 매력을 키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더라. 자, 이 말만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될 거야. 부연 설명 들어갈게. 우리 인간들은 어떤 정보를 바탕으로 그 사람에 대해 판단이란 걸 하지. 그런데 그 정보가 사람들에게 주는 이미지란 게 있어. 그리고 그 이미지는 살아오는 수십 년간 쌓여온 굉장히 강력한 정보야. 예를 들어 석가남이가 소개팅에 나갔어. 상대 여성은 내가 서울대 출신인 걸 들어서 알겠지. 그러면 서울대 출신이라고 했을 때 여성분이 나에 대해 떠올리는 이미지는 뭘까? 안 좋은 이미지만 말하자면 일 번 어려운 전문 용어 남발하면서 잘난 척 할 것 같은 이미지, 이 번 개노잼에 고집 셀 것 같은 이미지, 삼 번 안경 쓰고 운동 같은 건 하나도 안 할 것 같은 이미지, 뭐 이런 게 있을 거야. 참고로 긍정적인 이미지도 물론 있지. 성실할 것 같다, 똑똑할 것 같다 등등. 그런데 이런 건 다 제외했어. 결국 존예나 존잘을 만나려는 승부에서의 성패는 그런 안 좋은 편견을 어떻게 뒤집느냐에 달려있는 거니까. 연애는 결국 매력 싸움이잖아. 반전 매력을 얼마나 임팩트 있게 주느냐가 중요한 거라 장점은 굳이 분석할 필요가 없는 거야. 내가 부족한 부분만 메꾸면 되는 거지. 자, 그렇다면 위에서 말한 단점들을 어떻게 뒤집어야 할까? 이건 내 경험담이기도 해. 우선 일 번 편견, 어려운 전문 용어 남발하면서 잘난 척 할 것 같은 이미지가 있지. 실제로 공대애들 보면 소개팅 나가서 지들이 하고 있는 코딩 이야기하고 있는 노답들도 있어. 그렇게 코딩을 짜고 싶으면 집구석에서 짜세요 제발. 잠깐 말이 샜는데 일 번 편견 깨는 건 아주 간단해. 말을 아주 쉽게 하면 된다고. 전공에서 배운 용어나 한자 표현, 경제 용어 등 이런 말 절대 하지 마. 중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로 이야기하라고. 여기서 이런 반론을 펴는 경우가 있을 거야. 아니, 서울대 지적인 이미지가 좋아서 소개팅 나간 여자도 있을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인데 그 여자들이 좋아하는 지적인 남자는 어려운 것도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야. 어려운 걸 더욱 어렵게 설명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애초에 어려운 걸 쉽게 설명할 자신이 없으면 그냥 그 소재를 입 밖으로 꺼내지 않으면 되는 거야. 간단하지? 결론은 중학생 수준의 어휘로 말해라. 자, 이 번 편견 보자. 개노잼의 고집 셀 것 같은 이미지. 서울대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이미지 중 하나지. 여기에 추가로 훈장질하면서 뭔가 가르치려 들 것 같은 이미지도 있어. 여자들 이런 거 극혐하거든. 이것도 해결책 간단해. 여자가 말할 때 잘 들어주고 잘 공감해주면 된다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진심으로 공감을 해야 해. 뚱한 표정으로 듣고 있으면 상대방이 공감한다고 생각을 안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밝게 웃는 연습이 필수인 거지. 밝게 웃어야 공감한다는 확실한 시그널을 줄 거 아니야. 거울 보고 평소에 입꼬리 올리는 연습이라도 하면 좋다 이 말이야. 자, 삼 번 편견은 안경 쓰고 운동 같은 건 전혀 안 할 것 같은 아싸 이미지지. 안경이야 소개팅 갈 때 당연히 부러뜨리고 나가면 되고 운동을 하면 될 거 아니야.
사실 운동을 하는 이미지를 주기 가장 좋은 건 몸을 키우는 거지. 몸이 좋아 보이면 이런 편견 단숨에 박살나니까. 그런데 운동으로 몸 키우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 그러면 최소한 수영, 테니스, 복싱 등 다양한 운동을 해보고 소개팅 자리에서 그런 걸 어필하는 게 편견을 깨는데 도움이 될 거야. 취미가 뭐냐고 물어봤을 때 제발 독서 이딴 소리 하지 말고 수영한다라는 말 하란 말이야. 지금까지는 서울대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깰 수 있는 방법들을 이야기했어. 그런데 이게 서울대에만 국한되는 게 당연히 아니야. 예를 들어 정반대로 양아치스러운 나쁜 남자 이미지를 가진 사람이라고 치자. 뭔가 남자로서 매력도 있는 것 같고 말 섞어보면 재미도 있는데 여자들이 위험하다고 느껴서 거리를 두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아. 나쁜 남자 만나서 한 번 이상 데이면 보통 방어 기제가 작동해서 이런 남자를 보면 사귈까 말까 갈등이 생긴단 말이야. 또 이런 남자들이 바람피는 경우들도 좀 있어서 갑작스레 환승이별당하고 멘탈 쿠쿠다스 돼버린 경우도 있어. 이런 경험 한 번 있으면 여자들도 자존감 나락으로 떨어지고 나쁜 남자를 조심하는 경우가 많이 생겨. 여기서 간단히 이런 방어 기제를 약화시키는 방법이 있어. 여자에게 취미가 독서라고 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순간 방어 기제가 순식간에 약화돼. 독서를 한다는 자체가 이런 양아치 이미지를 가진 사람에게는 엄청난 반전 매력이거든. 또 독서를 한다는 게 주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덧붙여지게 되지. 생각이 깊고 진지한 사람이다라는 이미지 말이야. 그러니까 이놈이 나쁜 남자라는 이미지를 깨는 데는 최적의 수가 되는 거야. 참 웃긴 게 뭐냐면 똑같이 취미가 독서라고 해도 서울대 남자가 이딴 소리 하면 그냥 개노잼충이 되는 거야. 그냥 예상하던 그대로잖아. 서울대 다니는 놈이 취미가 독서인 건 누가 봐도 당연해 보이는 거니까. 그런 건 그 사람에 대한 지루함만 유발할 뿐이야. 그러나 양아치남에게는 완전 다른 효과를 주는 거고, 물론 이 경우 양아치남도 실제로 독서를 해야 해. 보통 보면 여성들이 문학을 좋아하니까 좀 유명한 문학 작품을 읽거나 못 읽겠으면 네이버에 내용 요약이라도 찾아보라 이 말이지. 내용 요약 찾아보는 정도 쉽잖아. 그런데 서울대남이나 양아치남이나 이런 노력들이 크게 어려운 것들은 아니야. 물론 실제로 여기서 더 어려운 심화 버전들이 있는데 그건 초보자들이 따라하긴 어려워서 오늘은 여러분도 쉽게 할 수 있는 거 위주로만 이야기했어. 자, 여러분이 해야 할 일 말해줄게. 비단 위에서 말한 서울대남이나 양아치남의 예시뿐 아니라 모든 경우에 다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야. 일 번 여자든 남자든 에이포 용지와 펜을 준비하시라. 이 번 책상에 각 잡고 앉아서 내가 가진 스펙과 이미지가 상대에게 줄 수 있는 부정적인 특성들을 기록하라. 내 이미지와 관련해서는 주변 친구나 부모님에게 들은 솔직하고 객관적인 단점을 기준으로 기록하라. 삼 번 그 이미지를 깰 수 있는 매력 포인트가 무엇인지 생각해봐라. 아까 양아치남의 예시처럼 독서, 서울대남의 예시처럼 리액션을 위한 활짝 웃는 연습 이런 것들이 있을 것이다. 사 번 어떤 종류의 것이 되었든 하루 십 분씩만 꾸준히 노력해라. 애초에 존잘 존예를 만나기 위한 목적이 아니어도 자기 개발에 크게 도움이 된다. 이게 예시가 끝도 없는데 그걸 다 하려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은 이 정도만 할게. 연애는 결국 매력 싸움이고 매력만 높여도 내 외모보다 몇 등급은 높은 존예 존잘 만날 수 있어. 외모도 상대적인 거라 이 정도만 해도 우리 눈에는 존예 존잘이잖아. 아, 그리고 내가 서까남 카톡방 하는 거 알지? 재테크방, 자기개발방, 입시방 등을 운영 중이야. 여기서 내가 대화도 하고 질문에 대해 답변도 직접 해주고 있어. 관심 있음 고정 댓글을 참고하도록. 오늘은 여기까지.